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저 앞쪽으로 바로 저희 부동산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근린생활시설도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어, 주거지역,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저 앞쪽까지 해서 이렇게 주거 밀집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쪽 길로 내려가시게 되면 네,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까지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아파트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소사역세권 개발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길로 보시게 되면 저 바로 앞쪽에, 저쪽에 위치된 저희 부동산 바로 앞쪽에 위치된 곳이 바로 버스 정류장이에요. 버스 정류장에서 어, 세 정거장만 이동을 하면 역곡역까지도 충분히 이동이 가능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엔 신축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죠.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고요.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저쪽부터 해서 A동, B동, C동 이렇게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C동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앞쪽으로 필로티 주차할 수 있게 이렇게 주차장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일, 이 호 라인과 삼 호 라인이 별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삼 호 라인이고요. 저희 집은 앞에, 옆에 집이 없습니다. 단독세대 현장입니다. 저희 집이, 저희 집 옆쪽으로 집이 없는 현장이에요. 저희 집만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장 모습도 좀 보이고 있죠. 네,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고요. 그리고 케이비씨세와 거의, 거의 동일한 매매가가 굉장히 착한 현장이니까 바로 좀 올라가 볼게요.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통베란다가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된 현장이죠. 어, 이쪽에 주방 겸 거실 모습 지금 보시면 싱크대장도 깨끗하게 어, 전부 교체가 됐습니다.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붙박이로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깔끔하게 새 걸로 교체가 됐고요. 그리고 입구에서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입구에서 들어보시면 바로 앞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주방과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오른쪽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용 욕실도 깔끔하게 올수리가 완료됐고요. 이렇게 보시면 장부터 해서 전체 깔끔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양변기랑 세면대도 전부 다 교체가 됐고요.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 첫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 모습 보여드리면 네, 작지 않은 방입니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일곱 자 이 미터 정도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미터, 거의 정사각형 형태 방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따 보여드릴 텐데 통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네, 문도 전부 다 새 걸로 교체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돌면 오른쪽으로 이쪽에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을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을 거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널찍합니다. 네, 에어컨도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열 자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이쪽 벽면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일곱 자 반, 한 이 미터 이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이쪽으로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네, 앞쪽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여드리면 베란다 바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나가볼게요. 이쪽에 수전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통베란다가 이렇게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는 측간사이 넉넉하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드나들지 않는 대쪽 모습입니다. 네, 조용할 것 같아요. 네, 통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아까 보여드린 방과 연결되어 있는 창이고요. 그리고 보일러도 보시면 십삼 년도에 교체가 된 겁니다. 십삼 년도에 교체된 얼마 되지 않은 보일러. 네, 그리고 나와서 네, 맞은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맞은편 쪽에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네, 가장 큰 방입니다. 안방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열한 자 삼 미터 삼십 정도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열한 자, 거의 열두 자 가까이 나옵니다. 굉장히 넓죠. 삼 미터 삼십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측간 사이 넉넉합니다. 이쪽으로 이 밑에 쪽에는 저희 빌라 밑에 쪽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앞쪽으로는 도로가입니다. 네, 세 번째 방, 가장 큰 방, 넓은 안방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나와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일자형 주방이고요. 널찍한 주방 모습, 이쪽에 왼쪽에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예쁘게 레일 등도 설치를 해두셨네요. 네, 앞쪽에 환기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가스 쿡탑도 새 걸로 교체가 됐습니다. 전체 새 걸로 교체가 된 일자형 주방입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에서 일 호선과 서해선 소사역까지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 뒤쪽으로 공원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뒤쪽에 카톨릭대학교가 위치되어 있어요. 후문 쪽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유해시설이 절대 들어오지 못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사역 인근 쪽으로 해서 어, 주거상업 인프라 굉장히 좋고요. 역곡역 이동하시는 분들, 그리고 서울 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역곡역에서 급행 타고 나가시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역곡역 쪽 이동하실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버스로 세 정거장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역곡역 멀지 않고요. 소사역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케이비 시세를 확인해 보시면 매매가와 크게 차이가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어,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전월세 투자하실 분들 해당 여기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정보 한번 올려놓을게요. 대출 금액에 따라 어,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해당 현장 직접 보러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부동산 바로 앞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현장 네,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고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